아, 안 돼. 우리가 이기자, 제발. Nice. 내가 진짜야. 잡아주고. 어, nice. 와, 에이스까지. 방금 완전 침착했죠? 이거죠? 어, 와, 어, 역전. 와, Easy. 랭크전 두 가자. 바로 경쟁 가보겠습니다. 어, 씨티 하나 더 있다. 어, 아파요. 아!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어?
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아!
아, sorry, 밟았다.
아니, 저 현지인 막상 만나니까 말 못하겠어요. 아, 골드한테 따잇?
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<laughs>
이리와, 제.
아! 빨리 들어가서 설치. 아, 나 엉덩이 보일 것 같은데? 아, 제발, 제발. 어, 엉덩이 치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아, 아, 아니, 엉덩이 이슈 뭐야. 아, 설치를 너무 바깥에서 했어.
공격팀 승리.
호호. 유후. 재밌다. 제가 근데 한번 멋지게 슉슉 가볼게요. 슉! 연막 바로 앞에다 친 다음에 내가 슉 이렇게 들어가서 상대 이렇게 쏜 다음에 머리 맞추고 그 다음 뒤를 돌아서 아, 아니 나만 머리가 큰가? 아, 또 벽 깔 것 같은. 아니네.
시야 차단. 시야 차단 설치.
아, 아, 나 이번에 잘 뚫은 것 같은데 아닌가?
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아님 말고. Nice. 하는 거.
한 명 남았습니다.
와, 버스 지대.
우리
<laughs> 하하. 버스 달달하다. <laughs> 하하.
팀 승리. 다신 덤빌 생각하지 마라.
확실히 일 인분 하면은 쉽게 이기는구만. 자, 이제 진짜 갑니다. 네, 처음엔 약간 전진 한번 나가줘야 돼. 어?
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아, 제트 왜 안 보였지?
ゼットごじゅう。
<laughs>
うまいね、クロブさん。
오!
ナイス。
어, 야, 케이오 목소리. 어, 케이오 목소리 왜 이렇게 좋냐? <laughs> 나도 칭찬받고 싶다.
스파이크가 설치되었습니다.
오, nice. 뭐예요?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와! 꼬챙이 nice! <laughs> 와, 캐리어! <laughs>
ナイス。
Nice! 오! 오, 케이오 목소리 뭐야? 아니, 약간 일본이 이런 맛인가? 응, 응. 목소리가 약간 그 청춘 만화에 나오실 것 같은 목소리신데? <laughs> 우와!
ナイス。
아니, 우와밖에 말이 안 나오네. <laughs> 와. K, 케이오, 사운드.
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。
어, 아리가또 고자이마스래. 아.
스파이크가 설치되었습니다.
C라는데요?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아, 아, 케이오한테 잘하는 모습 보여주고 싶었는데. 아, 까비.
Sorry。メバット。ごめんなさい。
Nice try. Good, good.
재미있었어? 이제 내 차례야. 스파이크가 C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삼십 초 남았습니다.
와!
ナイス。
와, 진짜 맞았다! <laughs> Nice! 케이오, thank you!
특별히 사주지.
Sound good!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와!
ナイス。
Nice!
공격팀 승리.
이겼다.
이미 다 죽어버렸네. 그러게.
와, nice. 마지막에 케이오가 해줬다.
면에서 쏴버릴까? 아니면 등 뒤에서 찔러버릴까?
お願いします。
일, 일단
오!
あ、お願いします。
또 목소리 좋은 <laughs> 청춘 드라마 같은 목소리.
普通入ってるかも。
오! 와!
하지만
아니, 근데 여성분이 한 분 계신 것 같다. 목소리가 좋은데?
ドローン右に回す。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어, 뭐야, 없는데요? Mid, mid인가 보다. 어? 어, 어, 아, 씨, 이거 어,
ナイス。ナイス。
어, 어, 깜짝이야. 어, 진짜 개 깜짝 놀랐네. 어, 놀래면서도 마우스는 놓지 않았다.
帰ったし。
二人とも来た。
아군이 한 명
オーメン入る。
아!
남았습니다.
아, 쏘리! <laughs>
あ、ごめん、前だった。
까비.
ソリ。
ナイス。
아니, 소바씨 여자분이시구만? 소리 좋다. 되게 여리여리한 여성분이시네. 아니, 나도 저런 목소리 가지고 싶은데. 이쁘다, 목소리.
범
そんな書い
아, 왜 안
네 위치는 파악됐다.
봐! 요!
ナイス。
겨뤄볼 만한 상대는 언제나 환영이라.
나이스. 난 채팅으로. <laughs> 아니, 근데 요즘 진짜 발로란트 하는 사람들 다 고이, 고인물이요. 다 잘해.
え、空いてそう。
A 가자. 어.
P 入る。
아, A래, B.
ツー出る。
아!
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ファイルスファイルシティ。
아!
충전 필요.
아, 까비!
あ、ごめん。ごめん。
아, 근데 한 두 판 이겨서 브론즈 나올 듯.
수비팀 승리.
제발. 뭐야. 브론즈 몇이야? 브론즈, 브론즈. <laughs> 하하. <laughs> 아니, 아이언은 아니네. 뭔 아이언이요. 그 정도 실력 아니라니까. 아니, 근데 진짜 처참하긴 하다, 전조. 아.